안녕하세요. 주인을 따라다니며 셀카 찍는 드론을 주제로 capstone을 진행한 디스쿼드 팀의 팀장 김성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여행지에서 친구, 연인, 가족들과 함께 사진을 찍거나 멋진 자연 환경을 배경 삼아 셀카를 촬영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업로드하기 위해, 추억을 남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여행지에서 많은 사진을 찍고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사 구글 아이오 컨퍼런스에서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하루에 셀카가 구천삼백만 장이 찍힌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셀카를 찍지만 현재는 셀카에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팔을 뻗거나 삼각대, 카메라 등으로는 찍을 수 없는 구도나 익스트림 스포츠 환경에서의 촬영이 있을 수도 있고, 이와 같은 액세서리가 없다면 여행지에서 처음 보는 타인에게 카메라를 맡기고 사진을 부탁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불편함들을 에이아이 드론을 이용하여 해결했습니다. 주인을 따라다니는 에이아이 드론이란 기존의 에이아이 기술과 드론의 제어 기술을 결합하여 주인을 자동으로 추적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들을 수행하는 드론입니다. 안면 인식을 통해 주인을 인식하고 인식된 주인의 제스처를 통해 주인이 원하는 기능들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다음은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첫 번째로 안면 인식 기술입니다. 저희는 FaceNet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안면 인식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FaceNet 알고리즘은 각각의 얼굴 이미지를 백이십팔 차원으로 embedding하여 유클리드 공간에서 얼굴 이미지 간의 거리를 통해 얼굴을 분류하는 알고리즘입니다. FaceNet 알고리즘의 핵심 개념은 엠티씨엔엔 모델과 triplet loss 손실함수입니다. 엠티씨엔엔은 PNet, 알넷, 오넷 세 개의 씨엔엔을 단계적으로 구성해 얼굴 영역의 감지 및 추출을 하는 개념으로 정확도가 높고 성능이 좋아서 많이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각각의 네트워크에서 얼굴 영역을 검출하는 박스를 이동시키면서 얼굴 영역을 추출해 가는데, 피넷에서 추출된 얼굴의 영역 후보가 알넷에 입력이 되고 알넷을 통해 걸러진 높은 정확도의 얼굴 영역 후보가 오넷에 입력이 되는 식으로 단계적인 얼굴 추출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높은 정확도의 얼굴 영역을 추출하는 것이 바로 엠티씨엔엔 기술의 핵심입니다. 다음은 triplet loss 손실함수를 활용한 학습 과정입니다. FaceNet 알고리즘은 엠티씨엔엔을 통해 추출된 얼굴 영역을 백이십팔 차원의 유클리드 공간에 embedding하게 되는데, 여기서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동일한 사람과의 거리는 유클리드 거리는 가까워지게, 다른 사람과의 유클리드 거리는 더 멀어지도록 학습시키는 것이 triplet loss입니다. 저희 시스템은 실시간 영상에서 추출된 얼굴 영역과 등록된 사용자의 얼, 얼굴과의 유클리드 거리를 계산하여 유클리드 거리가 영 점 팔 이하이면 두 인물이 같은 인물이라고 판단하게 되어 제스처 인식 및 주인, 주인 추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면 인식을 위한 학습 모델로 Inception ResNet 브이원 모델을 통해 브이지지 페이스 투 dataset을 학습한 pre-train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해당 모델은 엘에프더블유 테스트에 구십구 점 육 퍼센트의 높은 정확도를 보입니다. 제스처 인식의 경우 학습을 마친 상태로 사용자에게, 사용자에게 제공되어 사용이 편리하고 약 구십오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정확도를 가진 MediaPipe framework를 통해 제스처 인식을 구현하였습니다. MediaPipe를 이용한 제스처 인식은 다음과 같은 스물한 개의 랜드마크를 기반으로 정교한 인식을 수행하며 랜드마크의 상대적 위치와 각도를 이용하여 제스처를 구분하게 됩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여덟 개의 제스처에 대해 각각 천오백 개 정도의 데이터를 학습시켰으며 사용자의 얼굴 왼쪽 특정 영역에서만 제스처 인식이 수행되게 되게 하여 외부 간섭으로 인한 오탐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추가로 제스처 매핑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주인 추적 알고리즘입니다. 저희는 드론이 항상 사용자의 얼굴을 쉽게 인식하고 잘 추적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알고리즘으로 주인을 추적했습니다. 먼저 화면 중앙 영역에 특정 크기를 가진 빨간 네모 박스가 있다고 가정하고 인식된 사용자의 얼굴 영역이 빨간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기본으로 했습니다. 인식된 얼굴 영역이 빨간 네모 박스를 벗어난 경우 얼굴 영역을 박스 안으로 들어오게끔 드론을 움직여주고 네모 박스 안에 얼굴이 들어왔을 때 그 크기가 미리 정해둔 범위를 벗어나게 작거나 클 경우에는 드론을 앞뒤로 움직입니다. 따라서 주인을 추적하는 동안 드론은 항상 얼굴, 인식된 얼굴 영역이 화면 중앙 영역 안에 위치하게 되며 인식된 얼굴 영역의 크기를 미리 정해둔 영역의 크기와 비교해서 범위에 벗어나지 않도록 이동하게 됩니다. 다음은 부가 기능들입니다. 다중 사용자 등록 및 전환, 간편한 사용자 등록 및 삭제, 제스처를 사용자가 매핑할 수 있게 했고 사용자가 편의대로 여러 값을 설정할 수 있게 했으며 마지막으로 여러 기능들을 수동으로 조작 가능하게 했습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수동 조작입니다. 대시보드 페이지에서 컨트롤러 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사이드바에서 Take Off를 눌러 드론을 이륙시킵니다. 오른쪽 하단의 조이스틱을 통해 상하, 좌우 이동을 제어합니다. 왼쪽 하단의 조이스틱을 통해 드론을 회전하거나 높이를 조절합니다. 촬영 버튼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중 사용자 기반 주인 추적 기능입니다. 드론은 먼저 시작 시 선택한 왼쪽 사용자를 추적하게 됩니다. 드론은 안면 인식 정보를 기반으로 사용자가 화면 중앙에 오도록 이동하며 사용자를 추적합니다. 드론은 인식된 얼굴 영역이 화면 중앙에서 일정 범위를 벗어났을 경우에 화면 중앙과 얼굴 영역을 비교하여 드론이 상하, 좌우로 이동하며 사용자를 화면 중앙에 위치시킵니다. 또한 얼굴 영역의 크기를 판별하여 앞뒤로 움직이는데 얼굴 영역의 크기가 기준치보다 작으면 드론이 앞으로, 기준치보다 크면 그 드론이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사용자는 드론 사용 중 손쉽게 드론이 추적할 사용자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실행 결과 드론이 기존 사용자가 아닌 새로운 사용자를 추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식된 사용자의 제스처를 통해 랜드 명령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스처 인식입니다. 안면 인식이 된 사용자의 오른쪽에 제스처 인식을 위한 영역이 있습니다. 화면 우측 하단에는 실제 제스처가 인식되는 화면을 보여줍니다. 방금의 제스처는 드론을 왼쪽으로 이동시키는 제스처입니다. 실제 인식되는 모습은 우측 상단과 같습니다. 방금의 제스처는 드론을 오른쪽으로 이동시킨 제스처입니다. 드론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유는 주인 추적 알고리즘 때문입니다. 해당 제스처는 사진을 촬영한 제스처입니다. 제스처 인식 후 설정값에 따라 삼 초 뒤에 사진이 찍힙니다. 방금의 제스처는 드론을 랜드하는 제스처입니다. 지금까지 팀 디스쿼드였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